지금은 오전 여덟 시입니다. 오늘은 늦잠 자는 바람에 늦게 출발해요. 오늘은 엄청나게 힘든 코스인데 근데 늦었어. <laughs> 자, 이제 준비를 다 했으니까 떠나보겠습니다. 자, 아직까진 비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. 계속 이렇게만 가면 좋겠죠? 아, 저기가 우리가 잤던 기차역이다.
어.
너무, 너무 한 거 아니야, 이거?
으이그. <laughs> 살 빼야겠어, 안 빼야겠어?
가방을 빼야겠어.
<laughs>
쉬는 시간. 여기 한 이백 미터 올라왔을까?
아,
초코바를 하나씩 먹고 가겠습니다.
아, 찍는 거야?
저 노란색 기둥은 뽑으면 문이 열리는 겁니다. <laughs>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올라츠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고 마르키나는 저희가 최종 가는 목적지는 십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다 왔네.
비는 내리고 있습니다. 다리가 좀 튼튼해진 것 같아.
어.
어.
지치지 않았어 이제.
어, 다리가 튼튼해져서 좀 근육이 생긴 것 같아. 그래서 왕 힘들진 않아 아직까지. 자, 지금 첫 번째 마을을 지났고 이제 삼백 미터 올라가서 삼백 미터 올라가는 길만 남았습니다. 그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오늘 끝. 말은 쉽다.
아니야. 올라왔다 내려와서 지그재그 해야 돼.
올라갔다 지그재그 지그재그 내려오면 끝. 맞지?
응.
그렇습니다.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와서 다행이에요. 지금 비는 그친 것 같아요. 어, 날씨는 좀 맑아. 비 그쳐서 비 안 오지?
아이고야. 아, 모자 벗으니까 너무 좋다.
어, 오르막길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저쪽에서 왔는데 시커먼 먹구름이 저기 지금 다 몰려있어요. 비도 내리는 것 같아. 정말
비야 저거. 시꺼멓잖아.
천만 다행입니다. <laughs> 빨리 가자.
도망가야 돼.
어, 무서워.
도망가.
대박. 완전 파란 하늘이다. 어? 비 안 올 것 같아, 우리한텐.
그치?
어.
아, 좋다. 지금 저희가 제일 높은 오백 미터에 올라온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제 시작인 것 같아. 이제 이백 미터를 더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? 그지? 어. 다 따라잡혔어 또. 쉬지도 않고 걸어왔는데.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저희가 가는 것도 이렇게 어두웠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가자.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. 사진도 못 찍겠다. 비가 너무 온다. 거의 정상쯤에 있는 쉼터? 이런 데서 지금 쉬고 있어요. 아, 비가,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비가. 그리고 엄청 추워요. 체온이 엄청 떨어져가지고 손이 엄청 시렵고 콧물 나고 춥고 배고프고 배고프니까 더 춥다. 그치? 초콜릿으로 간단히 요기를 해봅니다. 뭐든 배고플 때 먹으면 다 맛있습니다.
맛있어?
한 십 분 정도 쉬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비 맞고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나을 것 같아. 콧물 계속 난다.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그래도 초콜릿 먹었더니 뱃속은 든든하다. 느끼한 건가?
그냥 입안이 달아가지고 잘 모르겠어.
<laughs> 입이 엄청 달아.
음. 달다 못해 막 혓바닥이 애리는 것 같아.
비가 쉽게 그칠 것 같지가 않아. 그치?
음. 그냥
가자 그냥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동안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지금은 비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. 아, 비가 미친 듯이 막 쏟아졌거든요. 비가 그치면서 앞이 조금 보여요. 그동안은 앞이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도대체 우리가 여기를 왜 걷고 있나, 뭘 보려고 <laughs> 걷고 있나 아, 그런 생각하면서 걸어왔거든요. 왜냐면 여기 지금 걷는 데가 엄청 풍경이 좋다고 막 그랬던 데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진짜 나는 여기 왜 걷고 있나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걸어왔습니다. 근데 비 올 때는 하루 쉬고 비 안 올 때 날씨 좋을 때 걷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하고. 저기 말이 너무 많다. 갈 수 있어? 막 그냥 막 그냥 다 나와 있어 말이.
어, 너무 무서워. 막 길거리에 말이 있어. 어우씨, 무서운데?
말한테 말만 안 걸면 돼.
뭔 말이야? 아, 진짜 크고 진짜 무섭다. 어디가? 무사히 잘 지나왔습니다. 진짜 무서웠다. 저희는 지금 얼굴 봐, 장난 아니다. 알베르게에 도착을 했습니다. 마르틴에 있는 거, 마, 뭐지? 마르틴인가? 아, 몰라. <laughs> 기억 안 나. 도착했고 지금은 여섯 시. 오늘은 여덟 시에 걸어서 여덟 시에 도착을 했어요. 짐 내리고 이제 체크인을 할게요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얼라. 너무 힘들었어. 배고파 죽겠다. 여섯 시. 자, 이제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. 아, 엄청 추워. 얼라.
나 너무 소주인 거 아니야? 소주인데?
써?
소주.
술래자 메뉴를 주문했는데 나오고 있습니다. 무슨 수프야?
몰라?
먹어도 되는 스프 맞겠지? 이거가 생선인 것 같고 고기. 돈가스네. 이거는 완전 돈가스 느낌이다. 그지? 짜다. 생선이 훨씬 낫다. 그린 푸딩
Aber es macht
잘 먹었습니다.